자, 이제는 주목 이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. 임상 단계에 있는 제약사, 바이오테크 기업, 버 바이오테크놀로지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기업은 오늘 5%나 올랐어요. 사실 제가 한 4, 5시 요때 봤을 때만 해도 8% 넘게 올랐었는데 아무래도 시장이 많이 밀리면서 상승폭은 조금 둔화가 됐더라고요. 자, 이 기업은 새로운 독감 백신, 지금 현재 열심히 개발 중이고 임상 2상 단계에 있는 요 백신인데 요게 아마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누가? 골드만삭스의 폴 최 애널리스트. <clears throat> 이 성이 최씨니까 아무래도 우리 한국계겠죠. 그죠? 그래서 또 오늘 더 애정이 많이 가는 보고서였는데, 자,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. 목표 주가도 종전 41달러에서 53달러로 29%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근데 현재 종가가 약 27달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 거의 96%, 거의 2배 가까이 오를 수 있다라고 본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좀 궁금하죠. 요즘 같은 때 또 이렇게 공격적인 보고서가 나왔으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근데 내용은 되게 심플하더라고요. 그리고 참고로 이 버 바이오테크는 23일 날 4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, 실적 발표 앞두고 이렇게 공격적인 보고서가 나온 기업들이 이제 몇몇 기업들이 좀 있기는 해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실적 모멘텀이 있나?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실적보다는 아마 지금 임상 단계에 있는 그런 신약들에 대한 그런 코멘트들이 또 나올 수 있고 여기에서 하나의 또 모멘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버 바이오테크 어떤 기업인가? 2016년에 설립된 바이오테크 기업이고요. 전염병 예방이라던가 그 예방약, 그러니까 백신이나 이런 치료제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는 제약사입니다. 자, 주요 제품 파이프라인을 본다면, 제품 포트폴리오를 본다면 에이즈, 독감, 사스 코로나, 그러니까 신종 인플루엔자, <laughs> 그죠? 그리고 결핵, B형, D형, 간염 이쪽에 대한 어떤 백신, 치료제 주로 개발하는 회사인데요. 그 항목별로 좀 보면 코로나 치료제를 이 글락소스미스클라인, GSK와 함께 대부분 다 이제 제약 이 주요 큰 제약사들과 함께 공동 개발을 많이 하더라고요. 이 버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 GSK와 함께 코로나 치료제를 했었고 같이 개발을 했었고, 몇 개 약은 임상 3상 중인 게 있고 하나는 FDA로부터 조기 승인을 받았습니다.
치료제. 그런데 이게 작년 4월에 종료가 됐었는데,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19의 하위 변종들이 많이 나오면서 요 치료제, 이게 소트로비맙 이건데, 이게 이제 약간 그 치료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게 조금 승인이 걷어들였거든요. 이제 그런 이슈는 좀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, 그러면서 이제 또 GSK와 그러면서 이 2020년부터 협업 관계를 진행을 했습니다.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. 그러다 이게 지난 2월인가 이 계약을 변경한다라고 해서 요 치료제 만든 부분에 대해서는 요 버가 그 독점적으로 그 기술을 가져가고, 다만 GSK 측에서는 아주 낮은 금액의 뭐 로열티를 지급을 하겠다로 2월에 이제 계약이 변경됐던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왜 변경됐냐? 요 치료제에 대한 승인이 이제 뭐 종료가 되면서 아마 이제 좀 서로의 갈 길을 가게 됐다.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독자적으로 요 치료제를 계속 업데이트하거나 뭐 다른 협력사를 찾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B형과 D형 간염 치료제, 요건 이제 엘라밀람이라는 제약사와 함께 또 공동 개발 중인데, 이건 지금 임상 2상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에이즈 백신, 요거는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, 우리 빌 게이츠도 유명한 이런 거 하면서 뭐 제약 관련된 업무들도 하고 있잖아요. 여기와 함께 에이즈 백신도 함께 개발 중인데, 요건 현재 이제 임상 1상 단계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던 우리 폴 최 애널리스트가 주목했던 게 요 마지막 A형 독감 백신, 이건 이제 독자적으로 하고 있는 건데요. 이게 지금 임상 2상 중입니다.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이야기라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서 우리 폴 최, 골드만삭스의 폴 최 애널리스트가 뭐라고 했냐면, 앞서 이야기했던 그 A형 독감 요 백신이 성장을 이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. 그 내용을 보면 A형 독감 백신 VIR, 이게 이제 회사명하고도 연관이 있는데, 이게 버 2482, 이게 뭐 아마 뭐 물질이겠죠. 치료 물질이든 뭐 백신 물질이든 이게 현재 임상 2상을 진행 중인데, 우리가 독감철 겨울마다 되면은 뭐 변종에 따라서 어떤 게 유행할지 따져보고 뭐 그래서 그 약 백신이 좀 바뀐다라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2482 요 백신은 독감 변종을 광범위하게 커버할 수 있는 백신 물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잘만 성공해서 나오면 매년 독감 시즌마다 어떤 변종이 유행할지 이런 예측이 이제 불필요해지는 그런 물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게 잘 되면은 괜찮은 뭐 그런 상황인데, 이게 올해 중반쯤에 임상 2상에 대한 어떤 데이터 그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그게 그 데이터를 공개할 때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느냐. 현재 이 파이프라인 임상 2상 단계에 있는 그런 경쟁사 물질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? 그 중에서 분명히 이 2482 같은 경우에는 더 유의미한 우수한 효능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게 잘 요 결과가 발표가 되면은 시장의 컨센서스, 시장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도 다 상향 조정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좀 갖고 있어요. 어떤 확신을 좀 갖고 있어요. 물론 이 백신을 실제로 성공적으로 나올 때 가격은 어떻게 책정을 해야 되는지, 이런 매출 원가들은 어떻게 산정이 돼야 되는지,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진행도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불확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물질의 우수성을 고려를 했을 때 매우 기대감이 있는 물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코로나19 대유행 기간 2021년에 독감 백신에 대한 수요가 많이 또 늘었나 봐요. 그쵸? 우리 많이들 더 독감 백신 많이 맞았잖아요. 그래서 2019년 대비해서 2021년에 독감 백신 시장이 거의 30% 가까이 성장을 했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을 했을 때 이게 진짜 성공적으로만 출시가 된다면 매우 성장 모멘텀이 강화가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 컨센서스를 매우 보수적으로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시장의 약간 보수적인 평가가 나중에 투자 위험 대비해서 더 많은 보상을 제공할 수 있다. 그 기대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. 지금 시장의 평가가 보수적인 만큼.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이제 보고서를 낸 겁니다. 근데 이제 결론은 이 독감 백신이 그 임상 이상 결과가 진짜 좀 성공적으로 잘 나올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이기는 해요. 근데 이 폴 최 애널리스트는 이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의 좀 확신, 기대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월가의 전체적인 투자 의견은 어떤 거 봤더니 워낙에 뭐 큰 제약사는 아니잖아요. 모두가 아는 제약사는 아니기 때문에 전체 애널리스트 8명 정도만 커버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 6명은 다 비중 확대 매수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독감 백신, 뭐 코로나도 이미 치료제를 만들어 본 기업이기 때문에 기대감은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평균 목표 주가도 보더라도 54달러로 상승 여력 거의 뭐 100% 넘게 있다고. 이게 이 6명의 의견들을 합해보면은 그렇거든요. 그리고 지금 골드만삭스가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을 한 거니까 이 중립 의견 한 명이 줄고 이게 아마 매수로 넘어갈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8명 중에 7명이 매수 의견인 거고 골드만삭스는 아까 내가 추가 상승 여력 한 96%라고 했으니까 오히려 조금 더 그래도 보수적으로 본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그렇죠. 그렇게 본다면은 확실히 이 독감 백신에 대한 기대감은 뭐 월가 전반적으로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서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컨센서스가 매우 보수적으로 잡혀 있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월가 의견을 본다면, 그죠? 뭔가 기대감은 있는 그런 기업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 뭐 주가 흐름도 뭐 왼쪽 차트에 잠깐 나왔지만 뭐 2021년에는 그런 치료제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올랐다가 사실 2022년 작년에는 오히려 주가가 조금 빠졌었어요. 엔데믹 뭐 이런 것 때문에. 그러다가 올 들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뭐 주가 부담도 크지 않은, 그렇기 때문에 투자 위험 대비 보상이 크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